한화정밀기계가 4월 21일부터 23일까지 중국 상해 컨벤션 전시센터에서 열린 NEPCON China 상해 2021에 참가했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서 한화정밀기계는 스마트 SMT 기능이 적용된 고속 chip mounter로 구성한 생산 솔루션 라인과 smart factory 라인을 강조한 온택트 솔루션을 선보였는데요. 한화정밀기계는 뛰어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코로나19 여파에도 불구하고 올해 1분기에 창사 이래 분기 사상 최대 매출을 달성하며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한화큐셀이 진천군 한국가스안전공사와 사회복지시설 환경개선 관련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한화큐셀은 진천군 내 복지시설 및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태양광 모듈 제품을 지원하게 되는데요. 국내 1위 태양광 기업이라는 위상에 걸맞게 지역사회를 위한 태양광 지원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한화큐셀 응원합니다. 한화디펜스가 변화의 속도와 방향에 맞춰 MZ세대를 포함한 다양한 구성원을 이해하고 성과를 이끄는 피드백을 제공하고자 전사 팀장을 대상으로 리더십 과정을 실시했습니다. 성과 관리, 변화 관리의 두 가지 축으로 구성된 금번 과정을 통해 팀장은 구성원들의 피드백을 위한 실질적인 방법론을 습득할 수 있었습니다.